쓸 줄 알았는데 안 쓰고.
아이, 신님인데 뭘 바래요?
아니 뭐.
어, 이거 우리 죽으면 죽으면 저, 예, 삼 분 다운이에요.
삼 분임.
잡아봐요. 잡을 수 있어요. 인큐메 Q로 이거 어글 좀 먹어요.
다시 먹게요. 다시 먹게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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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이거 탱 있구나 우리.
여기다. 음. 죄송합니다. 이거 제가 자, 잘못 몰았어요.
아닙니다.
와, 이걸 내 탓한다고?
이거 끝에.
이건 누가 봐도 아린트님이 트롤이었는데?
아니, 준님은 딜이 세서 죽었다고 치자.
예?
카우시는 왜 죽었어? <laughs>
어.
그러게.
카우시는 왜 죽었어?
이거 제가 잘못 몰아서 뒤쪽에 있는 애들이 아마 주님한테 딜이 튀었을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신, 신님이, 신님이 잘못한 거예요.
<laughs> 매우 좋습니다. 이게 전부 다 부활하면 창고 루팅하시고 아래 거 한번 잡을게요.
뒤에 루팅 다 했나요?
네.
아, 루팅 없나 이게?
뒤에 죽은 게 있어.
어.
예, 아무도 안 죽었네.
네, 없어요. 거기가 다예요.
얘네 이쁘게 죽었네, 세 명.
제가 거기서 딱 그냥,
어디 똑같은 방향으로 머리를 놓고 죽었지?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딱 그 그네 빠져서 캐치 어땠는데요?
좋았습니다.
아니, 캐치를 한 삼십 번만 했는데 그네 빠져서, 아이,
<laughs>
뭘 삼십 분만 딱 요번에 캐치 사인이 들어오기 전에 제가 자발적으로 캐치했거든요.
이거 우리 싸이 엔더는 뭐, 보스가 없었고 여기 밀고 싸이로 한번 가볼게요. 먼저.
사회를 가야 돼. 지금 여기 보스 하나도 없어요, 지금.
아, 싸이도 없어요? 싸이로 갈게요 그러면.
사회로 가야 된다고.
네, 그러니까 싸웨로.
응.
어?
카시오 잠수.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셰클 잠수.
가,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 이런 인큐메랑 게임을 해야 되나? 아,
셰클 없다.
이런 인큐메요?
여기 인큐메가 안 들어갔네.
딱보도 인큐메? 아니, 찌르기도 캔슬해버리면
핑삼백은
무격 나이스. 무격.
잊혀질만 하면 와서 뭘 퍼주네.
이거
그러게요. 걔네 몇 풀이었어요? 평삼백?
모르겠어.
팔 풀이었나?
팔 풀이었겠지?
팔플 랩터, 팔플 그네.
아까, 아카팅님이 삼 킬 하셨던데, 아카팅님.
응.
네.
누구야?
영의 오 노랑보스요.
예, 좋습니다. 반대쪽까지 먹고 먹고 싸이로 올라갈게요.
아, 인큐메 있- 캐치했으면 벌써 터트렸는데.
어, 왜 이렇게 공시렁대?
좀 아쉽다.
아, 길탈하셨구나.
좋습니다.
이렇게 터져야지. 캐치를 하면 인큐메가.
와, 피말이 다 잡았네?
아, 그럼요.
<laughs> 상자 드시고.
와, 씨. 막타만 오지게 쳤구만.
그렇지 뭐.
올라갈게요. 사이로. 뭐야, 이거 한 마리 안 따라왔네?
딜은 준님이 넣고 막타는 제가 치는 겁니다, 원래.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캐치나 잘 하시라고요, 신님.
일부러 engage 영 점 오 초 뒤에 딜을 넣는다는.
근데 이거 처음에 여보
그렇게 콜러가 캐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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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아니, 그거 처음에 도망가는 거를 묶어놓은 거예요, 거기다가. 안 그랬으면 그거 걔네들 잡지를 못했어요.
혼자 캐치 마인드 몰라요. 모르겠고.
아린스님 말씀하시던데.
아, 아, 네. 아, 아니야. 아, 그러니까 처, 처음에 처음이 예, 큐더비 너무 안 쳐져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그 도- 처음에 도망가는 거를 발을 묶어놓은 거라니까, 내가.
아, 큐더비.
예, 피가 달아야 되는데 안 달아서
그게 다
이게 그러니까 큐더블 빨리 때려서 안에 있는 거 박아봐야 어차피 힐 주면은 다시 up이라 빨리 큐더블 때려서 반피 이하로 낮춰놓으면 걔네가 스킬 막 쓸 거잖아요. 힐러도. 그때 나갈 때 묶으면은 바로 되는 거라. 근데 큐더블 때렸는데 계속 피가 안 달더라고요. 만피.
음.
그래서 갈게요. 어이씨, 또 많이 맞았네.
이게, 이게 다 인큐메 때문입니다. 아시겠어요?
앞으로 삼십 분간은 누가 올 만한 여지가 있네요.
어, 아이씨, 예비. 죄송합니다. 이거 잘 왜 이렇게 점프가 더 가냐. 재킷 좀 한번 돌려주세요.
난장판이네.
재킷 쿨 되면 다시 한번 모을 거예요.
그런
이상하다. 몹이 왜 이렇게 안 죽지?
나이스. 좋습니다. 그대로 하면 될 듯. 쿨 좀 맞출게요.
콜 좀 길어요.
네, 쿨 맞추면서 앞으로 가시죠. 먹고 천천히 오세요. 어? 아, 이거 맛이 없네. 이미 다 털고.
보스 잡는 거보다 사람 잡는 게 더 낫지.
사냥 파티는 없었는데?
그쵸.
어, 이쪽은 왜 몹이 없어요?
어디요?
여기.
제가, 제가 잡았죠?
어, 뒤에 하나, 뒤에, 뒤에, 뒤에 왔다, 뒤에 왔다, 뒤에 왔다.
어, 전혀?
한, 한, 한
뒤에 뭐예요?
해머랑 다 왔어. 해머랑 다 왔어.
잠깐만.
묶어놓을게.
잠시만 풀게요.
<clears throat> 막아놨어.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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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쿨,
둘, 넷, 다섯 명.
앞으로.
딜러 쿨이요.
한번 힐 한번 주고. 우리 재키, 재키 받고, 재키 받고. 쿨.
그 자리 바꿔야 될 듯?
쿨 얘기해주세요.
나 오,
쿨 얘기, 이거 좀,
프론
주디 오 초.
좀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뒤로 살짝 빠질래요?
비피 육 초요. 비피 육.
지연, 지연, 지연 한번, 지연 한번, 지연 한번, 지연 한번.
물량 먹어, 물량 먹어, 물량 먹어, 물량 먹어.
물려고. 지금 캐치, engage 쓰리, 투, 원.
물량 먹었어요?
지금 on me, on me, on me, on me, on me, on me, on me.
주지 마세요.
그리고 엔더블유로, 엔더블유로 빠지세요.
어차피 다, 어차피 다 했어.
엔더블유로. kiting 엔더블유로, kiting 엔더블유로, kiting 엔더블유로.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오케이. 이거 해골, 해골, 해골 큐톱 때려보실래요? 해골 큐톱, 해골, 해골.
네. 네.
쿨, 쿨 돌리세요. 쿨. 해골 큐톱 때리고 쿨 돌리고.
아, 물약 먹었는데 안 돌렸어.
음.
물약.
응.
해, 이거 때리면 되겠다.
어, 잡은 것 같은데.
네, 잡았고.
잡았어요?
오케이. 이거 다음. 뭐 캐치,
비피 온이요?
지원, 불지원.
캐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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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치. Engage 쓰리, 투, 원.
퍼지 안 쓸게.
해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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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골.
지금 퍼지, 지금 퍼지,
가세요.
나이스.
지금 퍼지.
좋습니다. 예, 딸리, 예, 해골, 해골. 아니, 뭐야, 갑자기 와가지고.
아, longbow 체크를 못해서 씨, 캐치를 못했네.
도망간다.
다 브롤인 줄 알았네.
Nice.
레, 레터한테 죽었네. 아,
이거, 자, 이거 blight 끝나면 다시 박을게요.
죽었어요?
캐치 좀, 아, blight 끝나면 오케이, engage 쓰리, 투, 원.
주직원 주직원.
지금 on me, on me, on me, on me, on me. Nice.
얘네 빡쳐갖고 열심히 뛰어왔구나.
근데 처음에 잡은 애들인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고.
지금 purge가 없어.
이렇게 안 죽어?
이거 기사로 purge할게요. 응.
네, 좋습니다. 오케이. 와,
아, 오래 살아. 캐치? 침묵?
턴. Nice.
나이스.
너무 맛있고.
뒤로 좀 빠질게요. 뒤로 좀 빠질게요.
와, 우리 카시오
카시옴님,
예.
죽었구나.
맛있는.
어, 음, 뭐였지?
물약, 물약을 빨 수가 없었어. 물약 빨고 있는데.
샤콜이었네.
그 레터한테 죽었어요. 그, 그놈한테.
그래요? 이거 다시 오실 수 있겠어요? <laughs>
지금 해볼게요. 자, 세팅을.
사 점 팔 밀리미터 있어요.
복귀해야 될 것 같은데? 나도 오미 들고 있는데.
저, 저 십 밀리미터.
지금 자, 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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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벤창이
십 밀리미터요?
네.
얼마인지 좀 써봐 주실래요?
아니, 누가 시체까지 다 집어갔어?
임,
저 밑에 있던 blight? <laughs> 시체가 없는데?